안 사요.
계세요?
안 산다고.
문 좀 열어주세요.
들어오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, 한혜진입니다. 저희 치과 아니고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해요. 생애 최초 랜선 집들이를 하게 됐습니다. 와! 네, 그렇네요. 어디부터 소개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럼 거실부터 가보실까요? <laughs> 짜잔! 사실 저희 집이 예전에 나 혼자 산다에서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뭐 여기저기 구석구석 자세히 나오지는 않았고, 그때 당시에 이 소파가 만들어져서 배를 타고 오고 있어서 그때는 아마 안 나왔었죠. 이건 알파벳 소파라고 좀 이 집에 어울리는 소파로 제가 약 4개월에 걸쳐서 받았습니다. 이 테이블은 딱 이게 전시되어 있는 데서 보자마자 제가 한눈에 반했어요. 제가 몰랐는데 이 집을 꾸미면서 유리 제품을 엄청 좋아한다는 거를 좀 알았고, 원래 인테리어 할 때 힘을 좀 주는 부분이 있거든요. 거실에서는 약간 이 중앙에 위치한 이 글라스 테이블에다가 조금 힘을 줬죠. 이거 요목조목 설명하니까 되게 재밌네요. 2시간 내내 찍을 수 있겠어. 이거는 제가 장식도 되면서 약간 실용적인 걸 좀 좋아하거든요. 이거는 여기다 꽃을 꽂으면 화병이 돼요. 아, 그리고 이거 되게 제가 조명을 진짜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아, 뜨거워! <laughs> 이게 제가 베르판 제품인데 베르너 펜튼이라는, 근데 이게 60년대 작품이에요. 그리고 이 가구는 그 핀율이라는 가구예요. 근데 제가 집에 컬러를 더하는 게 약간 좀 공포가 있었어요. 고를 자신은 없다 그랬는데 이걸 딱 매장에서 보는 순간 헉! 컬러 배합이 너무 예쁜 거예요. 이거를 6개월 만에 받았는데 여기다가 막 물잔하고 커피잔 다 올려놔가지고 여기 자꾸 다 생겼고, 뭐 지금 <laughs> 신발 같은 거 하나 보관하고 있어요. <laughs> 디자이너 보면 진짜 경악할 일이죠. 또 뭐가 묻었네요. 제가 사실 전동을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보시면 커튼을 다 전동으로 약간 이런 저기 발리 느낌 나는 거 좀 하고 싶었어요. 속커튼으로. 그리고 이건 좀 다른 질감으로 무거운 느낌이 나는 벨벳 커튼으로 한번. 그래도 컬러감 좀 비슷하죠? 여기는 지금 운동방인데 일어나자마자 여기 와가지고
체중 측정 중입니다.
아, 나 여기 주머니에 핸드폰 들어있어서 그래. 그 다음에 물을 한 잔 가득 따라서 여기다 이제 딱 꽂은 다음에 계속 이렇게 굴리는 거지. 핸드폰 보면서. 아, 자전거 하기 싫으면 여기서 이렇게 하고 스트레칭도 하고 폼 롤러도 하고. 부엌인데요. 부엌이 잘 안 들어와서 <laughs> 부엌인데요.
컬러가 많은데요?
이것도 역시 베르판 조명인데 디자이너를 안 보고 그냥 제품을 막 골랐는데 <laughs> 알고 보니까 이 브랜드 제품을 계속 고르고 있더라고요. 예뻐요. 근데 문제가 있어. 너무 아름답지만 조명으로서의 기능을 잘 못한다. 왜냐면 이 빛이 가운데로 모아지잖아요. 밑으로 떨어지지가 않고. 두 번째, 여기서 고기를 못 구워 먹어. 투명 아크릴에 다 기름이 튀어가지고 이거를 계속 닦아줘. 그래서 한참 못 닦다가 또 오신다 그래가지고 어제 하루 종일 닦았거든요, 이거. 그래서 이거는 진짜 작품처럼 아껴주셔야 된다. 이 의자도 베르판 거예요. 이거는 다리와 가죽을 다 선택할 수 있어요. 이 브라운 컬러 이 가죽이 너무 예쁘고, 근데 또 진한 걸 봤더니 이것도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이 컬러 두 개를 고르고 다리는 블랙으로. 이것도 60년대 오리지널 디자인이에요. 그리고 네, 빠질 수 없죠? 저의 밥 친구. 얘도 이제 슬슬 마탱이가 가고 있어요. 한 4년 동안 쓰다 보니까. 어머, 어떡해. 야, 아, 얘가 고장났어. 너무 오래 써가지고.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밥을 이렇게 먹는 거예요. 여기 보시면 제가 운동을 너무 가기 싫을 때가 요즘 더욱 많아져서 여기다 아예 운동복을 다 내렸어요. 2층으로 올라가지 않으려고. 이게 전부 다 양말이거든요. 그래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어차피 또 내일 또 신고 매일 신어야 되니까 그냥 여기다 때려 박아놨고, 여기 이제 탑이랑 반팔, 티셔츠, 레깅스랑 반바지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또 레깅스랑 긴팔, 반팔 뭐 다 섞여 있고.
냉장고도 한번 보여주세요.
냉장고요? 냉장고는 진짜 볼 게 없는데. 냉장고는 일단 여기 주스, 소스 and 장류.
근데 요리가 없네요.
반찬 있어요. 저 이거 뭐 이런 거 닭가슴살 먹을 때 약간 미쳐버릴 것 같을 때 약간 <laughs> 같이 먹어요. 괜찮아, 살 것 같아. 막 이런 거. 냉동고에는 뭐, 아, 이건 붕어빵이 너무 먹고 싶어서. 제일 좋아하는 거. <laughs> 포기 못해. 이거는 엄마가 농사지은 옥수수. 약간 뭔가 식감 있는 거 씹고 싶을 때는 이제 다들 하네요. 옥수수를 쪄서 먹곤 합니다. 여기는 막 이렇게 약 같은 거 뭐 많이 먹진 않아요. 그냥 조금?
조금 맞는 거예요?
<laughs> 조금. 여기는 무슨 방이냐면 손님 방이었어요. 근데 손님이 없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약간 창고방으로 전락했는데 운동복 외투를 보관하는 방이에요. 저기서 운동복을 착착착 입고 운동 가방을 딱 들고 바로 나가는 거지. 그러면은 아, 운동 가기 싫다 할 겨를이 없어. 무조건 가야 돼.